미국이 이란에 직접 벙커버스터를 쐈습니다. 이란도 이에 모든 미국인, 군인 전부 표적이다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. 여러분, 이건 단순한 전쟁 뉴스가 아닙니다. 지금 여러분 지갑과 투자에 직접 영향이 갈 수 있습니다. 구일일 테러 이후 미국이 직접 군사력을 사용한 건 몇 안 됩니다. 그런데 지금은 핵시설을 정밀 타격했고 중동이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. 유가가 팔십 달러를 넘으면 전 세계 물가는 그대로 올라갑니다. 여러분이 마트에서 사는 식재료부터 주유소까지 모두 영향을 받아요. 전쟁 직전 특식으로 중동에서 랍스터가 나온다? 군대 경험 있으신 분들은 아시죠? 특식 나오면 긴장해야 할 때입니다. 한편으로는 주식시장도 뒤흔들립니다. 방산주는 오르지만 다른 산업은 줄줄이 하락 예상입니다. 여러분 통장 속 펀드는 괜찮으신가요? 트럼프는 협상 대신 기습을 택했고 이란은 전면 반발했습니다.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되면 원유 운송도 멈춥니다. 그럼 전 세계가 비용 폭탄 맞는 겁니다. 지금 이 상황 단순한 전쟁이 아닙니다. 글로벌 경제 전체가 충격에 휘청일 수 있어요. 여러분, 지금 이 전쟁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? 트럼프의 선택은 지혜였을까요? 무모함이었을까요? 전쟁은 당장은 전 세계 증시나 유가에 타격을 줄 수 있겠지만 늘 그래왔듯이 미국에게는 또다시 또 큰 기회가 온 것이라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. 댓글로 의견도 같이 주세요.